안녕하십니까. nodeDATA 조수연입니다. 오늘 강좌에서는 어셈블리 도면 작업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어셈블리 도면 작업view를 살펴보고 BOM과 부품번호 표현 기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셈블리 도면에서 자주 사용되는 몇 가지 기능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분해 view입니다. 조립 부품의 도면에서 내부의 부품이 보이게 표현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 어셈블리에서 작업한 분해 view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View에서 분해도 옵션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어셈블리 같은 경우 구동이 되는 부품을 도면에 표현해야 되는 경우가 있죠. 이때는 보조 위치도 기능을 활용하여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분해 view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에 모델 view 기능을 이용하여 등각의 view를 미리 가져왔습니다. 여기서 분해 view는 분해도가 완성된 어셈블리의 경우 참조 설정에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View를 클릭해 보시면 왼쪽 Property Manager에 분해된 상태 또는 모델 분리 상태로 표시가 있습니다. 요걸 한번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분해된 상태로 나타나고요. 만약 분해도가 여러 개인 경우 원하는 분해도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보조 위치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전등 제품은 구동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여기서 헤드의 최대각과 최소각을 표현하고자 합니다. 지금은 제가 맨 위로 표현해둔 상태인데요. 기능은 Command Manager View Layout에 보조 위치도 기능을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보조 위치도 기능은 설정이 있는 제품의 경우 설정의 차이를 표현해주는 기능인데요. 지금은 구동을 위해 간단히 새 설정을 만들고자 합니다. 저도 간단히 설정의 이름을 추가하고 확인을 눌러보게 되면 어셈블리의 화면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때 부품을 드래그하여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확인을 누르게 되면 도면으로 이동이 되고 도면상에 보시면은 움직인 상태의 위치가 점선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든 도면 view에 주석을 활용하여 어셈블리 도면을 표현해 보고자 합니다. BOM은 Bill of Material로 저희가 설계한 어셈블리의 전체 part list가 되겠죠. 조립도면 작업 시 필수로 표현되어야 되는 기능입니다. 옵션을 활용하여 part list 구성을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BOM에 있는 품번을 모델의 view에 표현해주는 부품번호 기능입니다. 부품번호를 여러 개 한꺼번에 배치할 때는 자동 부품번호 기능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배치한 부품번호를 표현하고자 할 때 magnetic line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View가 배치된 도면에 이번엔 BOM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기능은 주석에 테이블에 BOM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BOM 테이블은 기본적으로 몇 가지의 스타일이 있습니다. 저는 일단 기본 작업으로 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고정점 같은 경우 도면 template 작업 시 고정점을 지정해 두신 경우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BOM 유형입니다. 하위 assembly가 있는 경우 이 옵션을 통해 하위 assembly 파트의 품번을 어떻게 배정할 건지 정할 수 있습니다. 전체 part list를 보고자 할 때는 파트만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하위 assembly 부품에도 품번을 주고자 합니다. 들여쓰기로 자세한 번호 매기기에 체크를 하겠습니다. 확인을 누르면 BOM 리스트가 나타납니다. 고정 코너를 변경해 주고요. 여기서 표에 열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재질과 무게를 표현해 주도록 할 건데요. 사용법은 엑셀과 흡사하고 열을 추가하여 열의 유형을 불러주기만 하면 됩니다. 저는 무게로 바꿀 거고요. 기존에 있던 열은 변경이 필요할 때는 열 속성을 선택하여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든 BOM은 template으로도 저장이 가능합니다. 표를 우클릭하셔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주시면은 template으로 저장하거나 또는 엑셀로 내보내기도 가능합니다. 이제 이렇게 BOM이 생성된 품번을 분해의 view에 표현하고자 합니다. 기능은 주석에 자동 부품 번호 기능을 사용해 볼 건데요. 바로 view 전체의 번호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옵션을 보시면 패턴의 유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방향을 변경할 수 있는데요. 저는 기본 배열 그대로 작업해 보겠습니다. 부품 번호가 나타나는데 여기서 배열을 조금 확인해 볼게요. 저는 지금 위쪽에 있는 3개의 부품 번호를 자세히 볼게요. 부품 번호를 추가하게 되면 번호의 배열을 위해 magnetic line이라는 것이 생성이 됩니다. Magnetic line은 부품 번호를 가지런하게 배치해주는 기능입니다. 이번엔 magnetic line을 새로 생성해 보겠습니다.
부품 번호가 이렇게 자유롭게 배치되어 있는 상황에서 기능은 command 메뉴 주석 탭에 magnetic line 기능을 실행해 주시면 되고요. 선을 그리는 방식인 drag and drop 방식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선을 그리면서 부품 위를 지나가면은 이렇게 번호가 자석에 달라붙듯이 배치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배열을 정리해주면 어셈블리 도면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어셈블리 도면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은 nodeDATA 홈페이지로 오셔서 문의글을 남겨주시거나 또는 전화 02-595-4450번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